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에서 삼 나누기 사는 무슨 뜻이에요? 삼 나누기 사는 이건 삼을 사 등분 했다는 뜻이거든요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조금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. 이렇게 삼이 있어요. 만약에 이걸 사 등분 하려면 이렇게 사 등분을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음, 각각을 사 등분을 하면 전체를 사 등분하기가 쉬워요. 각각을 사 등분하면. 그죠? 그러면 삼을 사 등분 했으니까 자, 봅시다. 요게 한 토막, 요렇게 한 토막, 요렇게 두 토막, 요렇게 세 토막, 요렇게 네 토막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네. 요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 어렵죠? 네. 사를 삼 등분 했다. 어려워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여기 있는 것처럼 다 사 등분을 해서, 그죠? 다 사 등분을 해서 그 중에 하나를 가져가면 돼요. 여기도 사 등분하고 여기도 사 등분하고 여기도 사 등분. 그쵸? 이해 가죠? 네. 그래도 어차피 사분의 삼이거든요. 요게 일 번, 요게 이 번, 요렇게 삼 번, 이렇게 사 번. 그러니까 이게 쉽게 생각하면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있다고 치고 삼을 이렇게 삼을 몇 등분? 사 등분. 하나, 둘, 이렇게 사 등분 하면 요만큼 가져가는 거죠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이해 가죠? 세로로 붙여놓고 이렇게 사 등분해서 요만큼, 그럼 사 등분 한 것 중에 하나 가져가는 거죠. 그죠? 네. 그럼 생각을 해보면 요거 하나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 몇 개 있어요? 세 개가 있죠. 그렇죠? 그래서 삼을 사 등분 하는 거나 사분의 일을 세 번 더 하는 건 같은 말이다. 그렇죠? 이를 오 등분 하는 것. 이를 이렇게 이가 있어요. 오 등분. 오 등분 요만큼 가져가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요게 오분의 일을 몇 개? 두 개 가져가는 거랑 똑같다. 그래서 오분의 일.